구월 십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이 장 십팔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십이 장 십팔 절입니다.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사흘 만에 이 기간은 바로 요셉이 곡식을 사러 가나안 땅에서 온 요셉의 형들에게 정탐꾼이라는 누명을 씌워서 감옥에 가두어둔 지 사흘 만입니다. 요셉은 형들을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나는 당신들이 믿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살아갈 수, 살 수 있는 생명 보존의 길을 제시합니다. 그 길은 무엇이냐면 형제 중에서 한 사람만 옥에 갇히게 하고 나머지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그리고 너희 막내 아우 베냐민을 내게로 데려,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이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여러분, 지금 요셉은 그들이 베냐민을 데리고 오는 것이 생명을 보존하는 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형들은 서로 말하죠. 요셉의 말을 듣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은 괴로웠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이 자신들이 아무리 곡식을 사러 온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증명하고 설득하려고 해도 요셉은 그 형들의 말을 진실로 믿, 믿어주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그들, 그들을 정탐꾼이라고 누명을 씌워서 감옥에 갇혀, 가둬두었습니다. 이러한 고난이 오자 그들은 비로소 생각하게 된 거죠. 이렇게 억울한 누명을 쓰고 이렇게 감옥에 갇히자 그들은 비로소 그들이 저질렀던 아우 요셉에게 행했던 잔인한 일들에 대해서 기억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올 때, 우리가 어려움이 올 때야 비로소 우리가 지었던 죄에 대해서 기억날 때가 많습니다. 사실 우리는 죄를 짓는 가해자든 또한 죄로 인해서 상함과 고통을 받게 되는 피해자든 우리의 마음 한켠에는 그 죄에 대해서 마음에 새겨져 있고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것, 누군가의 깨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화해의 길로 나아간다는 것은요, 여러분, 그냥 잘못과 저질러졌던 모든 죄와 허물들이 없었던 것처럼 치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덮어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용서는요, 기억하는 것이죠. 반드시 기억하고 그 죄에 대해서 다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당신들이 나에게 준 그 상처에 대해서 더 이상 대가를 지불받도록 하지 않겠습니다. 그냥 당신을 자유케 해주겠습니다라는 마음의 결단이 바로 용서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죄를 지은 사람들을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화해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제가 옛날에 친구에게 너무나도 큰 잘못을 해서 사실 친구와의 관계가 깨어졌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친구와 표면적인 관계가 다시 회복됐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이상한 것은요, 그 친구가 내가 했던 잘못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는데요. 그 친구가 그것을 이야기하지 않고 언급하지 않는 것이 사실 저는 더 불안했어요. 어, 이 친구가 내가 한 잘못을 모르, 모르는 건가? 아는 건가? 알면 언제쯤 얘기할 텐데. 만약 알게 되면, 지금 모르는데 알게 되면 나에게 더 실망할 텐데. 그러면서 저는 제가 지은 잘못 때문에 더 묶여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 나중에는 제 친구에게 제가 지었던 죄에 대해서 다시금 언급하고 진정한 사과를 하면서 우리의 관계는 피상적일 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화해의 관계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가해자에게도요, 죄는 다루어져야만 진정한 자유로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주제입니다. 요셉은요, 형들을 괴롭히려고 한 것이 아니라, 보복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죄를 다루어서 정말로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과 화해하는 관계로 나아가고자 지금 이러한 과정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형들은요, 그들이 요셉에게 했던 일, 그리고 요셉이 아무리 애걸하고 그가 괴로운, 괴로워하는 것을 보고도 듣지 않았던 것, 그리고 그를 죽이려 했을 뿐만 아니라 구덩이에 넣었다가 미디안 상인에게 팔았던 자신들의 죄에 대해서 똑똑하게 지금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죄가요, 몇십 년이 지나도 여전히 그들의 마음에는 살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들이 살 수 있는 길을 얘기하고 곡식을 나귀에 싣고 또한 그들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제 곡식을 나귀에 싣고 그것을 떠나서 가나안을 향해 가고 있는데 한 사람이 여관에서 나귀에게 먹이를 주려고 자루를 풀어본즉 그 돈이 자루 아귀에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것이 오히려 그들에겐 두려움이 됩니다. 그들은 혼이 나서 떨며 서로 돌아보며 말합니다. 하나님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는가? 아니, 우리는 정말로 곡식을 사러 갔는데 이 돈이 우리 자루 안에 있으니 그 사람이 우리를 얼마나 더 오해하겠는가? 라는 두려움이 그들의 마음에 엄습했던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야곱에게 그들이 애굽에서 당했던 일들을 자세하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들이 정탐꾼으로 오해받았던 것, 그리고 자신들이 정탐꾼이 아니라고 항변하면서 우리는 열두 형제고 하나는 없어지고 막내는 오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가나안 땅에 있다라고 이야기했던 사실들을 다 얘기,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너희 형제 중에 하나를 내게 두고 양식을 가지고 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러면 너희가 정탐꾼이 아니라는 것을 내가 믿어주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들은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얘기하죠. 열두 형제로서 하나는 없어지고, 여러분, 이 하나가 누굽니까? 바로 요셉이죠. 요셉은 없어진 것이 아닙니다. 요셉은요, 실종된 것이 아니에요. 이 형들은요, 요셉이 어떻게 사라졌는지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죠. 바로 형들, 자신들의 시기와 미움 때문에 요셉을 구덩이에 넣었고 그를 죽이려다가 그를 미디안 상인에게 팔아서 그가 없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지금 자신들의 죄를 거짓으로 덮고 있습니다. 하나는 없어지고. 야곱에게도 거짓으로 자신들의 죄를 숨겼을 뿐만 아니라 요셉에게도, 요셉 앞에서조차 자신들의 죄를 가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가려질 수 없는 죄악이죠. 그리고 나서 이 형들은 야곱에게 얘기하죠. 이제 막내 베냐민을 데려가야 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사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 이제 야곱의 대답이 나옵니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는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르우벤이 이렇게 얘기하지요.
내 두 아들을 담보 잡고 내가 베냐민을 데리고 갔다가 잘 데려오겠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야곱은요, 변함이 없습니다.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가 가는 길에서 재난이 그에게 미치면 너희가 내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여러분, 지금 야곱은요, 베냐민, 감옥에 갇혀있는 베냐민은 안중에도 없고요. 또한 형제들이 곡식을 사러 다시 애굽에 내려가서 재난이 미치는지 안 미치는지에 대해서도 관심이 없습니다. 야곱은요, 여전히 베냐민에게만 관심이 있습니다. 야곱은 두려움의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정말로 소유욕이 강했던 사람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을 꼭 붙잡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에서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권을 얻어낸 자가 바로 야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 라헬을 얻기 위해서 십사 년을 라반을 섬겼던 사람이 야곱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을 붙잡고 있었던 것도 야곱이었습니다. 라헬도 죽고 요셉도 사라졌죠. 그리고 이제 그가 자신의 생명처럼 붙들고 있는 그 한 사람이 바로 막내 아들 베냐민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요셉은 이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 야곱이 붙잡고 있는, 자신의 생명처럼 붙잡고 있는 그 베냐민을 내게로 데려와야 너희가 살 수 있는 생명이, 생명의 길, 생명이 보존될 수 있다. 여러분, 오늘 저는 말을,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진정한 용서를 경험하기 원하는가? 진정 깨어졌던 하나님과의 회복의 관계를 누리기 원하는가? 그러면 우리 안에 있는 죄가 무엇인지 우리가 돌아보고 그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 우리의 생명처럼 붙잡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가족인가? 돈인가? 성공인가? 직장인가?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네가 생명처럼 붙잡고 있는 것을 내놓아야 너는 진정 내 안에서 생명을 누리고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진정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 주님께 내어드림으로 주님이 주시는 생명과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자유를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